구글에서 연두라고 검색해보면 이제 조미료나 예전 연예인은 거의 없고 연바디도 점령했던데.
맞아! 그 너무 좋아요. 솔직히 너무 좋아요. 제, 옛날에 게임 방송할 때 그때는 캠을 안 켰단 말이야. 근데 연두라고 치면 내가 안 나오는 거야. 아무리 쳐도 내가 안 나오고.
내 친구들은 내가 연두쿤 방송 보는 거 다 알고 있다.
아! 아, 고맙습니다. 맞아. 근데 나는 안 나오고 그 당시에 나랑 내가 게임 방송을 더 오래 했었거든?
내가 동생이었어도 정상 결전 보면서 저거 우리 큰언니야 라고 말 못할 듯.
맞아. 그거는 겁나 퍼졌다고 알더라고. 그 이제 가, 나랑 같은 닉네임으로 이제 캠 방송 하시는 분이 있어갖고 연두를 치면 내가 안 나오고 그분이 그분만 나오는 거예요.
안녕하세요. 저는 외국계 대기업에서 방송 일을 하고 있는 연두는 말안두어입니다.
그래서 옛날 그게 너무 속상했어. 그래서 나도 나도 열심히 해서 내 이름도 구글에 검색됐으면 좋겠다고 <laughs> 생각할 때가 있었는데 나중에 그분이 접으셨어. 방송을 접으셔갖고 아니요, 연두부님 말고요.
트위치 모르는 의사들도 연두는 개모택이라는 건 알고 있다.
그분 아니에요. 그분 아니에요. 그분 아니고 연두라는 똑같은 닉네임이 있었어요. 근데 이제 그때는 BJ 연두라는 다른 분이 있으셨는데 그분이 그래서 하시다가 어느 순간 이제 방송을 접으셨길래 나만 남은 거야. 근데 역시 검색해도 안 나오는 거지. <laughs> 그러다가 한참 방송을 하고 있었는데 그 요리 에센스 연두가 나오면서 <laughs> 하필이면은 그 조미료 색깔도 주황색, 초록색으로 나오는 거예요. 개빡치게. 진짜 저주하고 싶었어. 빨리 진짜 소고기 다시다에 밀렸으면 좋겠다고 겁나 생각했었는데 절 진짜 막 진짜 노이로제 걸릴 정도로 맨날 그 막 그 어디 슈퍼만 가도 마트만 가도 어디 가든 간에 그 연두해요 연두해요 계속 나오는데 진짜 미쳐버린 줄 알았다니까요. 근데 이제는 <laughs> 방송이 그래도 잘 돼서 그런지 몰라도 구글에 치면은 별게 다 있더라고.
유알에이 월드와이드 스타 연두 한류스타.
Thank you. <laughs> 한류 스타야? 에바야, 한류 스타는 아니야, 마르코. 아니, 아니야, 마르코가 아니지. 아이고, 레이디 킬조이님 아닙니다. 자, 구글에 연두.
구글 이미지 검색 연두 해보자. 연령과 수지 그리고 조미료 약간.
연, 연두. 연두 실물 뭐야? <laughs> 잠깐만. 나 지금 연두 텀블러 뭐야? 연두 나무위키, 연두 트위치, 연두 사는 곳 뭐야 이거 이 새끼들. 아니, 연두 치코리타. 아, 뭐야 이거. <laughs> 잠깐만. 아니, <laughs> 저기요, 뭘 검색하신 거죠? 아니, 근데 사는 거 궁금할 수 있어. <laughs> 내가 맨날 시골 얘기해갖고. 아, 따. 떼끼! <laughs> 니네, 니네 집이나 잘 간수하세요. 아, 전문은 아니겠지.
야야 홈모노들 다 들켰다.
아.